우리 같이 기도드립시다. 지금 윤석열 정권의 대미 정책, 이것 때문에 엄청난 지금 혼란과 불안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무리 윤석열 정권이 그런 잘못된 길을 택한다 할지라도 이 나라를 흔들 수가 없는 거대한 영적 질서와 올바른 기틀이 잡혀 있으면은 그런 문제는 다 지나갑니다. 현재 지금 일어나는 굉장히 큰 그 정치 외교적인 또 군사적인 불안이 이게 외부로부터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중공과 북한이 기회를 봐서 한국으로 쳐들어오려고 한다. 그것도 이제 금년 상반기가 제일 위험하다고 그러죠. 그런데 그거 이상으로 지금 위험한 요소가 국내에서 발생하고 있다. 이런 우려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갑자기 터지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윤석열 정권의 대미 정책과 대중공 정책이 이상한 색깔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새로 이번에 아마 그 사람이 총선 지나자마자 새로 뽑힌 외무부 장관이죠, 아마. 조아무개라는 사람인데, 조태열? 근데 이 사람이 베이징에 방문해가지고 그 왕이라고 하는 외교부장 있죠? 이 사람과 만났는데 우리 한국은 중공과 함께 큰 공동 문제에 직면해 있고 국제적인 공동 도전에 직면해 있다. 우리가 이제부터 그것을 함께 의논하고 함께 대응해 나가며 두 나라가 힘을 합쳐가지고 그것을 막을 수 있는 길을 찾아야 한다고 본다. 그래서 한국 외무부 장관으로서 오늘 여기 베이징을 방문했다. 왕이한테 그렇게 말하면서 큰절을 했다고요.
도대체 중공과 공동으로 갖고 있는 문제는 무엇이고 공동으로 대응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게 뭐라는 거죠? 중공이 지닌 문제를 한국이 같이 똑같게 문제로 느끼고 있다. 그 소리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중공이 뭡니까 지금? 지금 현재 제일 큰 문제가 미국과의 관계인데 중공은 지금 미국의 딥스하고도 문제가 되고 트럼프하고는 더 문제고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한국 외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거기 가가지고 중공의 그러한 문제를 공동으로 대처하자고. 그거 의논하러 왔다고. 지금 윤석열 정권이 원래 그 사람 취임할 때 자유민주주의 일선에 서서 미국과 관계를 공고히 해서 중공에 대해서 이제 아주 적절히 바르게 대응해 나가겠다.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겠다. 그래 놨는데 지금 와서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그것이 한국 쪽에서 그렇게 나왔는데, 뭐 중공에서는 대환영이죠. 그런다니까. 그런데 미국 쪽에서 어떻게 나오느냐가 문제 아닙니까? 미국은 이미 지금 현재 한국과 더불어서 오커스라든가 또는 그 Five Eyes는 뭐 원래가 이제 그 영어하는 나라들끼리 영연방에 속한 나라들끼리 했지만은 그 엘리자베스 2세가 유언까지 남겨가지고 한국을 이 Five Eyes에 포함시키고 나토에 가입시켜가지고 빨리 지금 현재 이 러시아 내지는 중공과 대응해야 된다. 뭐 이런 걸 갖다가 얘기하고 그러고 갔지 않습니까? 바이든은 그게 좀 껄끄럽죠. 물론. 지 욕망이 따로 있으니까. 그럴지라도 바이든이 민주당 내부에서도 비판을 받으면서 그런 쪽으로다가 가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윤석열 정권이 등장하니까 일단 한국을 그렇게 적극적으로 자유민주주의 재래전 무기를 갖다가 대줄 수 있는 생산 라인을 가지고 있고 훌륭한 무기도 만들어주니까 미국이 다 대주지 못하니까 한국이 대역을 하게 한다. 우선 그럼 전쟁터는 아닐지라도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 뭐 폴란드라든가 뭐 루마니아라든가 전쟁 안 하는 나라들 빈 자리를 갖다가 이 무기를 채워주고 이렇게 해주자. 이제 적극적으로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랬는데 그 한국이 지금 딴소리 한다 그 말이죠. 거기 무기 보낸다고 하면서 무기는 팔아먹으면서.
사실상 지금 현재 무기 팔아먹는 재미에 취해가지고요. 한국 누가 따라오고 있냐. 그 웃기는 그 국뽕, 이 국가 이기주의자들의 한국을 누가 따라오는지 미국도 못 당해 요 땅에 버르장머리 없는 소리들 또 하고 있고요. 예. 그러고 있어요. 난 이것이 지금 현재 드디어 윤석열 정권 자체의 진짜 핵심 부분의 영혼의 실상 있죠. 그거를 다 까발려 놓는 거라고 봅니다. 아마 이 윤석열이 내가 볼 때는 좀 교만해졌던 모양이에요. 그 외국에 돌아다니면서 막 환영받고 뭐 칭찬 듣고 한국 최고다 이런 소리 듣고 다니니까 지가 잘난 줄 알았던 모양이야. 그래가지고 거기까지 갔어요. 물론 앞으로 조금 더 이 사람들 자신의 해명을 들어봐야 하기는 합니다만은 벌써 여기까지 갔으면은요, 이미 이거는 상당히 선을 넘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은 미국도 드디어 그 한국을 자꾸 빼놓고 있어요. 애치슨 라인 같이 한국을 빼놓고 일본, 필리핀, 여기가 동북아 방어라인 있죠. 그런 쪽으로다가 지금 현재 기울어지고 있어요. 필리핀도 한국에 기울어졌던 나라거든요. 좋아하고. 그 필리핀마저도 일본 그렇게 싫어하는데도 일본과 지금 현재 맺어지고 있어요. 호주, 한국 그렇게 좋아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한국을 경계의 눈초리로 바라보게 돼요. 무기는 사들일 거야. 그렇지만 정책을 같이 한다. 그건 좀 너 한국 이상하다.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윤석열 정권 정말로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고 이러한 친시진핑, 친김정은 이런 식으로 가면서 친딥스 쪽으로 달려가려고 하는 것이 확실하다면은 우리 주님께서는 잘 아시니까 이대로 두지 마시옵소서. 이 기도를 먼저 이 시간 좀 같이 드려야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쪽으로 달려가는 태극기 애국 국민들의 의지가 뭐가 됐든 간에 그냥 완전히 싹 무시하고 그런 쪽으로 달려가는 정책을 위반하고 그 정책대로 뛰는 정치 라인에 있는 인간들이죠. 이런 자들부터 주님께서 핀세트로 잡듯이 다 끄집어내서 그 잘못된 정책 라인을 생산하는 그 음모와 동시에 그렇게 하게 된 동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드러나고 이번에 하나님의 의의 징벌 대상으로 밝혀지게 해달라고, 더 이상 그들이 공권을 가지고서 이 나라 앞날을 위험에 빠뜨리는 이런 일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 윤석열 정권이 외교 안보 라인을 어느 쪽으로 결정하고 가는 것입니까? 이 조태열 외무 이 사람이 베이징까지 가서 지금 나누는 이 얘기들은 정말 지금 현재 어느 깊이까지 deep state에 몸을 담고 있고 어느 깊이까지 저들이 다시 친중, 친평양 쪽으로 나가면서 이 나라의 미래를 팔아먹으려고 하고 있습니까? 이들이 이렇게 되기까지는 전시안 본부하고의 어떤 일정 관계가 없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리가 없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만약에 전시안 본부와의 관계가 이루어져서 이런 길을 가는 것이라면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이 사특한 악을 벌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전쟁을 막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갈 수도 있을 것이요. 또 딥스 쪽에서는 이렇게 속여서 끌어들인 다음에 미군을 한국에서 물리치게 하면서 또 그거에 보탬이 되도록 생화학전도 벌리면서 결과적으로 한국을 그 안보 라인에서 빼돌린 다음에 내쳐버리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을까 정말로 염려가 됩니다. 우리가 잘못 판단한 것이라면 주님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윤석열 이 사람들의 정책에 이런 잘못된 쪽으로 간 것이라면은 하나님의 정의의 불칼이 내려서 저들의 죄가 다 드러나고 그로 말미암아 징벌을 받는 모습을 온 세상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이 나라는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이 백성 태극 애국 국민들은 주님의 보호를 받고 기쁨으로 찬양하면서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이러한 일들이 사실은 왜 벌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겠습니까? 만약에 이게 정말 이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길을 택한 것이 확실하다고 하면은 주님께서 이 악한 전략을 저들이 권력을 잡은 채로 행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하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저는 그 문제가 제일 먼저 걱정이 돼요. 사실 뭐 이 사람들이 이런 일을 벌이는 거, 이거는요, 그 사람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영의 본질이 드러난 거에 불과해요. 그거 자체는 제가 정말 믿음 속에서 겁이 안 납니다. 진짜 겁나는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왜 이들에게 이런 악을 저지르게 허락을 했느냐는 거죠. 그건 우리 국민들이 이런 자들의 이러한 악한 행보, 이걸 통해서 이 백성들이 더 불안에 떨고 공포에 떨고 희망이 없는 절망의 나락의 궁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는 거 있죠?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아무리 소돔의 더러운 문화 회개하라고 해도 우리는 안 했고, 자유민주주의를 껍질로만 부르짖고 우리 속에서는 여전히 돈 가지고 출세하고 쾌락을 누리고 다른 나라 돌아다니면서 나 잘났다 나 잘났다 나를 섬겨라 그러고 돌아다니고 싶고 내 자랑이나 하고 싶은 이런 거에 취해 있었고, 북한 동포들의 고난 같은 것은 책임감을 가지고 고민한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잘못했습니다. 북한 동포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냉담하고 이기적으로 무관심했던 것, 회개하오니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소돔으로 계속 가는 것을 이건 발전된 모습이야 뭐가 어때서 하고 이거는 전혀 회개할 마음들을 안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경고를 들어도 우리가 그렇게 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저 국회에서 악법이 제정되고 청주 그 법원에서는 이상한 재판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 나라가 정말로 소돔으로 이제는 굳어져서 가고 있다고 하는 걸 온 나라 백성들이 다 보고 듣게 만들어 주시면서 오늘 윤석열 정권은 이런 안보상의 거대한 그 잘못을 범하는 쪽으로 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 이거는 우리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 껍질만 주장했을 뿐이지 진정으로 그 영혼의 변화, 신앙으로 돌아오고 올바른 정의의 책임감으로 돌아오고 그래서 북한 동포를 기어코 올바르게 살리고자 하는 간절한 우리들의 심정을 회복시키지 않은 것. 우리 국민들이 정말로 잘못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그것을 회개하오니 주님, 온 교회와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그것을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고 온 국민들이 가슴을 치면서 통곡하면서 이것을 회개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이 회개의 기도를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윤석열 정권의 이러한 잘못이 왜 일어나고 있습니까? 청주 법원의 그 이상한 재판이 왜 나타나게 했겠습니까? 이 한국의 불법 국회가 어찌해서 이러한 악법을 제정하는 모습을 우리 눈앞에 보여주셨습니까? 이러한 안보의 큰 잘못된 선택이 왜 우리 눈앞에 나타나서 아직도 우리를 괴롭히게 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오늘 태극기 애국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부르짖기는 하지만은 정말로 껍질에 해당되는 양심에서 우러나오며 신앙에서 우러나오며 내 조국뿐만 아니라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살려주겠다고 하는 책임감에서 나온 이러한 회개의 자세가 없었기 때문에 오늘날 이러한 자들의 이 말썽이 아직도 지속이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오니 오늘 우리 한밭교회부터 간절한 심정으로 우리가 가슴을 치며 회개하오니 이제부터 우리 북한 동포를 살려줄 책임감과 열정으로 우리가 불타오르게 하여 주시옵고 이 나라 이 백성이 더 이상 음란한 소돔의 더러운 문화에 고모라의 폭력의 문화에 파묻혀 들어가는 이 악독한 악습을 버리도록 하기 위해서 권고하는 역사를 이제는 눈치를 보지 말고 강대하게 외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하고자 하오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날 트럼프 자유민주운동 이것과 대한민국의 영혼을 결합시켜서 이것이 신앙으로 결합되고 교회 운동으로 결합되고 전 세계 늦은 비 성령 운동 차원에서 벌리겠다고 하는 이러한 트럼프 자유민주운동과의 결합운동, 이 탈바벨론 운동에 대해서 이제는 책임감을 가지고 나아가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옵고 우리 전체 한국교회가 가슴을 치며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한 가지만 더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번에 오늘 지금 현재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이 기도 문제는 드디어 우리 한국이 잘못하면 지금 큰일을 만나게 생겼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약속, 예언의 약속대로 하면은 우리가 분명히 지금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큰 희망이 있는 건 뭐 확실한데 가기 전에 맞아야 할 매가 있습니다. 이 매가 우리가 스스로 회개할 수 있는 그 자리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지금 시작합니다마는 아직 이 백성들이 강팍합니다. 그래서 이 회개 쪽으로 나오려고 하면은 결국은 채찍질을 맞아야만 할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것이 중공의 힘이라든가 북한의 힘에 의해서 자, 미군은 적당히 핑계를 대고 트럼프가 된다 할지라도 적당히 핑계를 대고 미군은 빠져나가려고 하고, 왜? 한국을 못 믿겠으니까. 한국의 정치하는 것들만 못 믿는 게 아니라 국민들, 태극기 애국 국민들은 좀 믿어보려고 했는데 이것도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적당히 핑계대고 빠져나가려고 하는 이러한 준비를 갖춘다고 하는 것이 자꾸 이제 미국의 정책적인 활동을 통해서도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그러면은 저 북쪽에서 오는 군대의 힘으로 중공이 부리는 전략으로 우리가 공산주의의 매를 맞아야겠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이때에 만약에 이 백성이 강팍해서 아직 회개하는 수준이 하나님께서 원하는 만큼 되지 않아도 만약에 이 백성 가운데서 모세와 엘리야 같은 영의 권위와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연합해서 일어나가지고 바르게 외치기 시작한다면, 바르게 외치면서 이제 여야 할 것도 없고 진보 보수 할 것도 없고, 예? 교회 안팎 할 것도 없어. 전체 백성들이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게 회개해야 할 그 옳은 말씀을 터트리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지도력을 허락해 주시면, 그들에 의해서 법이 제정이 되고 그들에 의해서 제도가 결정되고, 그러면은 악독하게 구는 이자들을 갖다가 국내에서 척결할 수 있는 진정한 정의의 운동이 벌어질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럼 못난 백성들은 강팍하다 할지라도 어리석다 할지라도 올바른 지도력이 등장해가지고 온 백성들을 흔들어 깨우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 못난 백성들이 깨어날 수 있고 회개하기 시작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악한 것들은 다 우리가 새로 제정한 법제도에 의해서 다 해결할 수가 있게 돼요. 그리고요, 이렇게 될 때에 트럼프 자유민주 세계를 이끌어가는 그 힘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우리한테 와서 우리를 돕게 된다 이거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트럼프가 와서 일방적으로 그걸 갖다 해결해 준다, 그렇게 해본다고 합시다. 그 상태에서 한국이 하나님 앞에 합격한 백성이 되겠습니까? 한국 내부에서 정말로 트럼프 진영과 공감이 가는 지도력이 주체적으로 나와가지고 이 백성을 흔들어 깨우면서 트럼프의 도움을 받아야 얘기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시간 주님, 이 나라 안에 주님께서 쓰시고자 준비한 이 종말 세대에 나타나도록 준비한 모세와 엘리야 같은 하나님의 권위와 영들이 주님께서 있는 준비시킨 줄 아오니 그들을 깨워 일으켜서 그들을 써주시옵소서. 그들이 일어나서 지도력을 발휘함으로써 더 이상 우리가 공산주의자들의 이 압박과 두려움에서 떠는 이런 일들은 멈추게 해달라고. 그들의 올바른 정의의 채찍질, 여기서 정신 차리면서 이 나라가 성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안에 모세와 엘리야와 같이 다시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귀한 종들을 주님께서 준비하신 줄 믿사오니 이들이 모두 이제는 깨어 일어나서 서로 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고 서로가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 백성들 모든 교회를 일깨우고 모든 백성들을 일깨울 수 있는, 스스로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고 통곡할 수 있는 이러한 영적 지도력과 영적인 호소력과 거룩한 전략을 가지고 이 백성들 정치를 이끌어가고 군대를 이끌어가고 모든 문화를 이끌어가는 새 지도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이런 귀한 일꾼들을 키워놓고 기다리고 계신 줄 믿사오니 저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백성을 일깨워서 기어코 트럼프 자유민주진영과 하나가 되어서 온 세계를 흔들어 깨울 수 있는 이 길로 우리가 함께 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이제껏 그렇게 준비해 오셨으니 그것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